안녕하세요. 짜증나요. <laughs> 저는 오랜만에 싱글 찍는데, 뭐야? 뭐지? 왜 1.2.3이지? 아, 모드, 모드 때문에 그런가? <clears throat> 어쨌든, 오랜만에 마인크래프트 싱글 찍는데, 마인스크롤이라는 걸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한 2시간째 모드 적용을 못하고 있어서 그런데, 우선은 적용이 됐습니다. 원래 오프닝을, 그러니까 보세요. 이렇게 아이템이 있는 이유가 뭐냐면요. 제가 영상을 이미 찍었어요. 근데 오프닝이 날라갔어요. 씨. <laughs> 오프닝도 꽤 괜찮게 찍었는데, 어쨌든 마인스크롤이라는 걸 추천을 누가 해주셔서, 마인스크롤은 아무도 하지 않으셨더라고요. 그래서 하려고 하는데, 뭐야! 모드 적용이 제대로 안 됐네. 또 원래 여기 엔피씨가 있고 그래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다시 오프닝만 찍으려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차피 날라갔으니까 제가 첫 번째 영상을 찍었던 건 그러니까 우선 올리긴 할 건데, 이제 여러분들의 의견을 듣고 다시 시작을 할 건지, 그러니까 <clears throat> 마인스크롤을 계속 할 건지, 아니면 그냥 이 모드는 버릴 건지를 여쭤볼 겁니다. 어쨌든 이거는 그냥 RPG 같은, RPG, 마인크래프트의 RPG 개념의 게임이고요. 그러니까 모드고요. 이렇게 I를 누르시면 이렇게 방패까지 있고, 그냥 엔피씨도 있고, 퀘스트, 그러니까 이런 엔피씨들이 여기 다 있어요. 있으면 이렇게 아이템도 교환하고 그러면서 보스 잡고 엔딩을 보는 건데, 어쨌든 그냥 저는 지금 오프닝 영상을 찍는 거기 때문에 빨리 이거 하고 이어서 영상을 편집해서 여러분들께 올리겠습니다. 엄청난 멘붕입니다. 싱글을 찍으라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거랑 그냥 일지를 찍으려고 했어. 근데 이거 마인스크롤 하는데 지금 두세 시간이 걸려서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바람에 그냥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멀티를 하고 내일 싱글을 좀 많이 찍을 예정입니다. 왜냐면 오늘 여러분들이 좀 휴일이라서 시간이 많이 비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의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쯤에서 제가 그걸 했기 때문에 다시 영상을 끊고 있겠습니다. 아니, 뿅. 네, 됐어요. <laughs> 됐는데 <clears throat> 이거 무기, 이거 공격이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네, 이거. 어쨌든 한번 마을을 한번 둘러보죠. 무슨 일이지? 무슨 일이지? 사고만 치지 마! 당신 같은 모험가는 모두의 적이 될 수 있어. 무슨 일이지? 어쨌든 그렇다네요. 상제부 남은 거 없나 보고. 여기는 아! 여기는 비극의 신이 만든 신의 섬. 두둔! 오케이. 이쪽으로 한번. 아, 근데 마을이 너무 크잖아. 우선 마을 탐험을 하는 게 먼저인 것 같아요. 마을이 있다는 게 지금 제가 이 세상에 떨어진 거기 때문에 이런 열어달라그! 하, 어떠한 것도 부수면 안 된다니까. 저는 원래 아! 으아! 으아! 이럴 수가. 갈 거야! 못 올라가는 것 같군요. 쉽게 포기할 줄. <clears throat> 안녕? 아, 상점이구나. 뭐 어쩌라는 거야? 빵 못 가져와. 널 주시하고 있어. 골라봐! 라고 하는군요. 그리고 이 마인스크롤이, 코치, 로치카. 저희 어느 할머니가 사는데 물 통밖에 나오질 않아. 흑. 혹시 갈 생각이 있거든 접어. 으스스하다. 어느 집이야 이게? 이거야? 아니, 웃긴 게, 울드라크. 아, 여기서는 방어구. 대장간. 오! 어쨌든. 아리스, 안녕? 숙소는 위층입니다. 알았어. 여기 아니구나. <laughs> 한번 올라가 봅시다. 아, 이게 못 열어, 왜? 마인스크롤이 근데 이게 좋아하는 사람들만 반응이 거의 랜덤이라고 저보고 잘 살리라고 하던데 전 그딴 거 못합니다. 저는 그냥 이게 마인스크롤이 개인적으로 재밌어 보여서 하는 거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재미가 없다면 그냥 첫 번째 영상을 보시고 안 보시면 돼요. 꼭 보라고 강요 안 합니다. 혼프 얘도 그냥 얘는 <clears throat> 음식 보급하는 사람 같고. 여기가 뭘까? 이거 가져와도 되나? 되겠죠 뭐.
아르시스. 사장이 많이 죽었네. 뭐? 아, 시장. 여기가 시장이군. 어? 넌 왜 숨어있니? 테라. 볼일 있어? 이런, 뭐야. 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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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못 열겠죠? 하하. 좋았어. 아, 도대체 이 마이크가, 뭘까요? 왜? 잠시만. 아. <clears throat> 설정을 다시 한번. 됐어? 안 됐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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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왜 이렇게 작아졌어? 어? <clears throat> 아, 뭐야? 뭘 작아져? 망했다. 안 돼. 안 돼! 잠시만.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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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모르겠다. 어쨌든. 오. 킨드. 기도하세요. 신은 언제나 우리의 곁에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laughs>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역소는 뭐지? 오! 칼 사? 아니야. 오? 방금 뭐야? 이거 가져와도 되는 거야? 이름 너무, 뭐야? 오케이. 어쨌든. 아! 목소리가 너무 작으면 어떡하지? 아! <clears throat> 한번 크게, 크게, 아니야. 우선은 효과음을 좀 줄이고 <clears throat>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근데 이렇게 하니까 마이크 끊김은 좀 낮아진 것 같긴 한데 말 좀 걸어봐. 여기는 음식 창고 같아요. 역시 좋은 고기가 있어. 아직은 필요 없어. 안 돼! 아, 이런 망했다. <laughs> 미안해. 넌 누구니? 룩스. 너도 뭐 이거 뭐야, 이렇게 가져가도 되는 건가? 어쨌든 뭐 내가 알아서 하는 거니까요. 뭐 다른 데는 없는 거 보니까 이 상자에만 있는 거 보니까 가져갈 수 있는 건 맞는 것 같네요. 장비를 맞춰서 가야 되나?
여기 안 가봤죠? 높이 안녕? 힘들어도 못 살 것만 같아도 다 살더라고요. 어제. 알겠어. 그 다음에 여기. 재미없어, 재미없어! 자. 그리고 저에게 좀 목소리 좀 밝게 해달라는 분들이 계셔서 중요한 일이 아니라면 물러나라. 호위병. 무슨 일이지? 군주께는 다가가지 마. 이건 함정일 것 같아요. 아닌가? <clears throat> 오! 오! 아무것도 없군. 헛. 좋았어. 그냥 트랩도어네. 어쨌든 처음 보는군. 조심하게나. 아, 나보고 이제 가라는 거야? 싸우러? 이런 무책임한 그게 있나? 자. 어! 뭐지? 아, 스켈이구나. 그렇지, 고마워, 병사들. 무슨 으스스하군. 어이. 으스스하냐, 너도? 여긴 마을 밖이군요. 아! 뭐야, 죽을 뻔했다. 잠시만. 잠시만, 빵을 먼저 먹고. 아이템을 좀 챙겨가야 되긴 할 것 같아요. <laughs> 그쵸? 오케이, 아, 잠깐만. 줬어. 어! 어! 뭐냐? 퍼커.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긴 어디야? 저긴가? 내가 죽은 곳이? 안 돼. 아니야. 이럴 순 없어. 으아! 나 좀 살려달라고, 저 제군들. 병사들! 다들 뭐 하는 거야? 아! 네. 내 아이템. 내가 그리고 훔쳐온 금. 돈. 오케이. 여기 근처. 자, 열로 어떻겠죠? 오케이. 우선 얘부터 처리를 하고. 크리퍼다! 자! 어떻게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힘들지? creeper 하나 더 있던 것 같은데. 아, 터졌나, 같이? 아, 쉣. 으아! 내 아이템. <clears throat> 오케이. 다 얻었어. 아, creeper가 마을을 다 망쳐놨어요. 아니, 이거 도끼가 공격하는 게 맞나? <laughs> 공격용 도끼가 맞나? 멀리도 날라왔네요, 아이템들. 됐어. 이 정도. 방패는 해주고. 검으로 합시다, 그냥. 도끼 별로 안 좋을 것 같네요. 여기 있다.
뭐 이리 힘드냐. 어쨌든 이제 뭐 해야 돼? 마을 거의 다 본 것 같은데. 여기도 봤고. 저기쯤에 아까 뭐 있었... 와! 잠깐만, 나 이거... 아. 잠시만. 난이도 보통. 자! 아! 아! 안 돼. 이거 보스는커녕 이러다가 끝날 것 같은데요? 아. 오케이, 잠깐만. 아씨. 벌써 10분 찍었어. 자, 그러면은 우선 그냥 쉬움으로 합시다. 좀 봐주세요. 좋았어. 저기 건물이 또 있으니까. 아, 저기가 그 할머니인가 뭔가 있는 집인가? 용기 있게 한번 가봅시다. 오! 유령 같아! 미라다, 미라. 난 용기 있어. 나와! 이 자식들아. 좀비구나. 아, 엄청나다. 미라가 된 좀비인가? 말은 못 거는군요. 아, 이런. 칼이 다 달았어. 죽어, 죽어, 죽어! 별거 아니군. 뭐야, 너네 왜 안 죽어? 렉이니? 엄청나게 강한데, 얘네? 나 뭐야? 뭐야? 무기가 벌써 내구도가 이게 웬 놈이냐? 어? 저기 사람들이 있다. 어! 저기다, 저기다! 도망가, 도망가! 병사들! 병사들! 안 따라오는군요. 와봐, 와봐, 와봐! 덤비거라. 한 명이면 좋게. 공격이 안 돼. <laughs> 망했어요. 도망가! 몇 대 맞으면 끝이야. 병사들! 날 도와달라구! 어서! 야, 일로 못 넘어오는 것 같군요. 이 자식아! 이거나 먹고 죽어라. 좋았어. 하하, 너네 못 넘어오니? <laughs> 안 돼. 미안해, 미안해. 병사들! 도와줘. 자객 같다. 도와달라고! 병사들! 병사들 어딨어? 병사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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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병사들, 병사들. 안 돼. 안 돼! 거미다. 안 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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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거미부터 처치를 합시다. 아까 걔는 어디서? 안 할래요. 아유, 너무하잖아. 뭐 어떻게 하라는 건데. 어딨어? 와봐. <clears throat> 방어구를 좀 사야겠어요. 아무래도. 내 돈, 오케이. 방어구, 방어구. 여기 있다. 어? 금. 아니, 뭐야. 금 조각으로 바꿔버렸어. 어떡해! 망했네. 잠깐만, 또 상점이 어디 있었지? 광석은 섬에서 지정된 광산에서만 캘 수 있어. 어떻게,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어딘지. 병사. 여기 있었네! 여기였나? 난 방어구가 필요해, 방어구가. 아, 음식 말고. 아, 음식도 필요한데? 어이. 어이, 요리사. 나 음식 좀 주세요. 오, 이거 많다. 고기 하나. 썩은 고기 좀 두 개 더 합시다. 이런. 경험치는 안 주네? 썩은 고기. 식량은 많고. 아, 근데 이거 방패 어떻게 설치하는, 아니, 방패 했어. 칼 했어. 나도 피곤하다. 자, 10, 오케이. 20분 정도 지금은 끊어야 되나? 아닌데. 한 30분씩 끊겠, 아닌데. 3시간 걸린다. <laughs> 어떻게 해야 돼. 오역소가 뭐였지? 오케이! 좋았어. 이런. 젠장. 월. 월. 좋았어. 나 이제 더 이상 무서울 게 없다. 다시 가, 다시 가. 아, 잠깐만. 무기도 필요한데. 돈을 너무 많이 써버렸어. 그냥 우선 칼 합시다.
<clears throat> 자, 어디로 가야 되지? 곡괭이도 없잖아. 크래프팅 못하나? 아, 이거 참. 어디서 가면 좋을까? <clears throat> 근데 목소리가 좀 덜 끊기는 것 같긴 하네요. 기분 탓인가? 어우, 무슨 렉이. 좋았어. 가보는 거야. 빠밤빰 빠! 빠! 얘 왜 이렇게 세? 아이템. 아, 어떡하지? 어떡해요? <laughs> 아, 지금 제가 그 도움 받으려는 친구는 1시간 만에 끝냈대요. 어떻게 깬 거야, 이거? 와, 진짜 망했네. 어떡해요? <laughs> 아, 나 진짜. 아니, 그러면은, 우선은 제가 이거 첫 번째 찍은 걸 올릴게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정해주세요. 계속 할지 안 할지. 여러분들께 맡기겠습니다. <laughs> 무책임하게. 아, 망했군. 아! 자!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씩. 아! 좋았어. 좋았어. 넌 끝났어. 아, 근데 왜 이렇게 체력이 높지, 얘네? 돈은 많이 주는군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너 죽지 마! 너 죽지 마! 아, 머리 아파. 아이, 뭐. 이게 뭐냐고! 아, 진심, 이제 진짜 짜증날라 그랬는데, 이거. 그냥, oh my god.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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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도와주세요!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와, 나 진짜. 내가 이 정도로 게임을 못했나? 와, 진짜 미치겠네. 아니, 뭔 creeper가 이렇게 많이 나와. 퍼커.
아씨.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그만. 좋았어. 지금 제 목표는 저 뒤에 있는 아이템만 먹고 내 빼기. 자, 몰래 몰래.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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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진짜 멘붕이다. 나. 오케이. 반씩 가지고 옵시다. 반씩. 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점프. 이 좀비 먼저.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진짜 여유를 가지고. 넌 터져라. 터져. 터져! 터지라고. 자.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느긋하게. 아, 소리 질러서 정말 죄송합니다. 근데 정말 너무나 큰 멘붕이라서. 오케이, 터졌어. 자, 천천히. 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오케이. 우선. <laughs> 좋았어. 이런. 저 좀비가 오고 있다. 저 좀비 온다, 좀비 온다! <laughs> 오케이. 이 좀비만. 잠깐만. 금, 은 떨어뜨렸는데. 자, 다시 한번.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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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저기 있을 줄이야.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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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오케이. 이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기 반대쪽에 몬스터만 없다면. 좋았어! 다 회수했나? 오케이, 맞다. 형, 금. 금, 금, 금! 금! 내 금, 내 금. 한 개인가 두 개인가 있었는데. 자, 여기서 다시 유인을 해서 이쪽으로 올라와서. 상자다.
Oh my god! 자! 컨트롤 엄청나죠? 안 돼! 여기서 죽을 순 없어, 허무하게. 뭔데, 금 어디있지, 진짜? Oh my god! <laughs> 좋았어. 아, 스켈. 자! Oh my god! Oh my god, 엔더맨 소리가 들렸어요. 아, 저 creeper 때문에! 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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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져! 좋았어. 데미지는 안 받았고, 쟤네들. 자! 아, 얘네들 죽일 수 있구나. 약간 렉이었나 봅니다. 자! 얘를 못 죽여. 그로파. 그로시까지는 죽일 수 있군요. 아, 그로시를 못 죽이는군요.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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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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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우선 저 상자에 있는 은부터 좀 캐야겠어. 그러니까 가져와야겠어요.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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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좋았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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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제발, 제발! 자! 오케이. 성공했어요. 좋았어. 역시 난 잘한다니까. 이렇게 한번 쟤를 죽여봅시다. 좀비 먼저 죽이고. 갑자기 자신감이 생겼어요. 잠깐만, 무슨 좀비 고기 먹고. 아, 식중독이 좀 안 걸렸으면 좋겠네. 오케이! 오케이. 은부터 좀 챙기고. <laughs> 아, 근데 이거 첫 번째 스테이지 같은데, <laughs> 뭐 이렇게 오래 걸려. 22분. 한번 쟤네들 좀 죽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걸 여기다 이렇게 하는 건가? 그로시. 못 죽이는 애가 여기 밑에 있군. 올라오라, 규! 자! 좋았어. 너만 올라와. 자, 안 돼! 왜 못 때리는 거야? 왜 못 때려? 가끔씩만 뜨는 건가? 오케이. 렉인가? 자! 뭐, 너 왜 못 때려, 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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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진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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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끊을게요. 아, 미치겠다.
<laughs> 지금 제가 돌아왔어요. 저에게 알려준다는 애가. 그래서 지금 어떻게든 알려줄 것 같긴 한데. 얘 먼저 좀 처리하는 게 저는 급선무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죽였다. 좋아. 오, 금! 자, 잠시만요. 다시 한번 끄질게요. <laughs> 여러분, 너무 힘들어요. <laughs> 진짜 뒤질 것 같아. 아, 내 멘탈이 진짜 엄청나게. <laughs> 그럼 우선 첫 번째 영상은 <laughs> 여기서 끝내는 걸로 합시다. 이거를 올려서 그 친구가 우선 보고 다시 찍어 하는지, <laughs> 다시 찍어 하는지 아니면은 그냥 이어서 할 수 있는지 여부를 한번 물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제가 이거를 할지 안 할지를 알려드리겠죠. 그러면은 다음에 뵙시다. 뿅!